엄마, 엄마, 엄마 죽을 것 같다.
빨리 나와라.
빨리 나와. 너 잔다며?
엄마, 엄마 바른 때문에 많이 울었지.
와, 간호사 선생님도 태우더라. 할 수 있을 줄 몰랐다.
이십팔.
<laughs> 축하드립니다, 엄마. <laughs> 아, 이게 조금 힘들었나 봐요, 엄마. 그래서 아빠 보고 신청서 드려볼게요. 축하드려요. 네. 다섯 개 잘 떨어져 있고요.
예,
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잘 떨어져 있습니다.
예,
발가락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떨어져 있어요.
예,
보시면 엄마 성함이 박다희님, 아빠 강기묵님 맞으세요?
예, 예.
네, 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이십구 분에 아빠 아들, 아들 맞죠?
아, 예, 예.
네, 성별 확인하시고 이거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여기에 앞으로 사이에 쭉 밀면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.
자르면 돼요.
네, 네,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인기 스타. 아, 별. 아, 귀여워라. 아, 진짜. 오물, 오물. 오, 야, 봐봐. 속쌍꺼풀 있다. 아, 귀여워.
잠깐만.
응. 고마워. 이게 다 뭐람? <laughs> 안녕. 아른아. 아른아. 아, 어, 꿈꾸고 있니? 아, 귀여워라. 춥다. 아, 귀여워라. 데리고 가고 싶다. 이렇게 할 수 없겠지.
나, 난 계속 저, 여- 동영상 보면서 해야지. 귀엽다. 아, 귀여워라. 아, 너무 귀엽다. 눈을 왜 안 떠? 아, 귀여워. 내 수준인데, 표정이. 아, 진짜 피곤한가 보다. 계속 아프면 한다. 그치?
응.